바보라 놀림 받던 이 여자 약혼식을 뒤집어버립니다.
어머, 순자야, 산에서 굴러 바보 됐다는 소식 들었는데 아직도 살아 있었네.
순자는 말없이 케이크를 집어들어 옥순이 얼굴에 이쁘게 발라주고
너 진짜 뒤지고 싶어? 내 얼굴에 케이크를 던져?
누가 내 딸 약혼식에 인연 불렀어?
그때 화면에 충격적인 장면이 흘러나오고 옥순이 다른 남자와 호텔에 있는 모습이었다.
네가 감히 집안 망신을 시켜?
재벌가 사위에게 딸을 시집보내려던 아빠는 싸다고 한 대 날려주고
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.
남편이 한 대 날려주고
이거 다 짜고 친 거야. 분명히 전현이 꾸민 짓이야.
화가 난 여자는 사람들한테 화풀이하고 옥순을 때리는데
약혼도 깨졌겠다. 네가 오늘 내 화풀이 대상이다.
멈춰. 그 여자한테서 떨어져.
그때 휠체어를 타고 들어오는 남자.
아, 너 덜 떨어졌다는 순자 남편이구나. 휠체어에서 꼼짝도 못하면서 뭘 어쩌겠어?
부광그룹 김옥순, 어머니 박미선 맞지?
뭐? 니까짓 게 우리 이름을 알아?
뉴스에서 봤니? 재벌집 이름?
뉴스에서 니들이 봤겠지? 내 이름 젠슨 황.
뭐라고? 네가 엔비디아 사장이라고?
니들이 믿던 오십억 투자 오늘부로 끝이야.
뭐라고?
회장님, 이번 투자건 다들 손 뗀답니다.
발빠른 옥순 엄마는 재빨리 무릎을 꿇고
회장님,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. 몰라 뵙습니다.
늦었어. 부광그룹은 오늘로 끝이야.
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다가 참교육당한 옥순 가족의 결말이 속 시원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